그러니까 얘를 갖다가 돈을 갖다 주고 저가 십만 원을 그렇지. 써야지.
맛있어?
네, 맛있네요.
아,
일단 손만 닦으시고 손 세정제도 하시고.
어머야.
안 나오는데.
그러니까 일 못한 사람이 이렇게 다 묻히는 거야. 그러죠. 어떻게 이거. 아, 이거. 심심하다 그러죠.
아니야, 깨끗한 물이야.
안 먹혀서 이거 완전 그냥 건 샤워해야 돼.
여기.
진짜 안 돼요. 안 지워져.
저는 머리 감아야지 다 지워져요.
삼십이 퍼센트 카레가 누구야?
이, 이때는 이거
손들어. 카레 있으니까.
<laughs> 저요, 저, 저, 저 카레.
몰라?
사실 몰라서 손 들면 돼요.
밥 먹을 정도로만 씻으시고 손세정제 하시는 게 나아요. 머리 감아야지 씻겨요.
네. 저 삼삼오오 모여서 드시는데 얼굴 마주보고 침 안 튀기게만 같이 나란히 앉아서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응. 해 많이 안 나니까 띄엄띄엄들 드세요.
<laughs> 글피야 되게 보람차 보인다. <laughs> 오늘 바꿔. 어, 요.
왜? 뭐 사람이 진다는 거야. 그래, 수저랑 가져가.
손 씻으신 분들 손 세정제 해주세요.
와.
여름이니까 정말 운동하기.
저도 한 잔.
커피 아이스. 얼른 와, 이리 와.
어.
커피. 오, 이거 많이 먹어요. 힘들었지? 오늘 처음 왔죠? 아니요? 어? 아니면 괜찮아. 덜 힘들어. 자, 처음 오신 분들은 힘들어서 오늘 많이들 드세요. 네, 얼음은 놔뒀다가 물에 타 먹어요. 버리지 말고.
이거 물이에요?
어, 그건 물이에요.
네, 얼음물이에요. 그냥 드셔도 돼요.
커피 뭐, 얘가 먹으려면 그게 낫죠. 그거를 좀 따라서 드세요. 자, 커피.
많이 먹고 구룡마을 봉사 온다 그러고 또 오세요.
먹기 전에 손 소독 해야 돼요.
어, 그래, 너, 네 그거 빨리 해. 야, 들고 다니면서 해줘, 빨리.
만만하니 감자나 불러. 감자!
네.
어딨어? 떡볶이 좀 들어줘. 누구? 남자 하나 떡볶이 들을 사람.
네네. 저 글피랑 감자랑 달려가.
당장 달려가.
떡볶이 떡볶이.
조금 그래. 오래 온 사람 시키게 돼 있어 원래.
어르신들이 이름을 기억해주면 영광인 거죠.
에이, 우리가 영광.
오, 글피 훌륭해.
네. 또, 또 오세요. 그 드시고 싶은데. 조영순 아줌마가 또 사왔어. 아이고 웬일이야?
아니 음료수가 없더라고.
어, 음료수가 없지. 저, 아, 서울식품에서.
없는데 이렇게 많이 사오셨어요.
어머니 잘 먹겠습니다.
저 커피 필요하신 분?
잘 먹겠습니다.
네, 많이 먹어요. 더우니까. 근데 오늘 안 덥다, 사실.
아이 오늘
어,
예, 오늘 살렸어, 진짜.
살렸다 얘. 해 안 나서 살렸다.
저 커피만 리필해 주세요. 얼음은 있어서.
아 우리 한 아니 우리 한신의 장남 어디 갔나?
한간의 장남.
자, 한간에 장남 많이 먹으라고.
<laughs>
예, 어, 누가 또 한간에 장남이야.
한간에 저 아버지가 아까 내가 조카랑 그 손녀 버리구만.
어.
할머니가 한 거니까 많이 먹어.
야, 니 카레 먹어, 빨리. 카레 먹어라.
이런 부모님들이 성을 물려준 게 꼭 나쁘진 않아.
이리 와, 이리 와.
빨리 와. 이거 먹고 가야지. 그냥 가면 어떻게 해.
이리 오려면 와. 아이고 조심해.
자, 커피 필요하신 분?
저기야. 김치, 김치하고 제사.
아니, 밥.
나는 먹고 남아야 돼.
어, 그래, 괜찮아.
뭐든지.
맛있어.
응, 아저씨 줘. 밥도 줄까?
지금 이거 늦게 나와서 혼나신 거죠?
어, 늦게 나왔다. 반찬 여기 김치랑 다 있어요. 카레만 먹어요.
김치랑 양파 조림.
내가 우리 우리 연탄 한 장한테만 내가 이렇게 후한 거지 어림도 없어. 다른 사람.
아우, 잘 알죠.
감사합니다. 카레도 있고 다 있어. 별거 별거 다. 이거 먹어봐.
아, 카레 맛있겠다.
이거 여름 저기 양파장아찌.
저희 반찬은 종이컵에 덜어가서 먹자. 저 김치랑.
여기 수저 놨으니까 반찬들 덜어요.
내가 커피 타 커피만 드리면 되는 거지? 밥 있어요. 그럼 밥도 먹고 밥 있지. 어. 아니, 이 커피 고급 고급이 산 거야. 고급. 커피 어 커피만 줄까? 얼음 줄까요?
얼음도 한 개 주세요.
그래요. 오세요. 먹고. 어, 자, 커피 필요한 사람. 커피 많이 먹어요.
카레 좋아하는 사람은 카레 많이 달라 그래요. 어. 여기 카레 많이 줘, 많이 줘야 맛있어.
먹어라 빨리.
많이 먹어도 금방 좋아해. 카레 카레. 이렇게 길거리 앉아먹으니까 옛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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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없지?
옛날에 얘네 없었어요. <laughs>